잠깐만요. 예. 저, 빈, 빈 아이. 자, 한 번만 다시 갈게요. 미안. 이렇게 돼요.
어, 진짜 그렇구나.
여기서 이제 이렇게 버둥버둥 해야 돼. 조금만 그거 해주면 이 느낌에서는 버둥버둥 느낌은 날 것 같아.
어, 옷 나오는 것만 그것만 좀
음, 액션만 이렇게 좀 해주면.
리얼하게 하면 되겠구나.
어? 들어갔다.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래. 그런, 그, 그냐면, 여기서 가,
왜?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혼자 생각하느라 바쁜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지금 한, 뭐, 자체가 여기 카트, 여기 카트, 여기 카트 이렇게 올 텐데 혼자 생각하느라 좀 바쁜 거를 갖다가 좀 이쪽에도 쓰고 이쪽에도 쓰고 지금 그러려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숨 막혀?
마음대로 하세요.
옷도 사줬는데 그 삐딱 뭐야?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시라고요. 고맙습니다.
다닌다.
아유. 아유.
예, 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그, 두 사람이 이렇게 약간 백풀이 그 다음에 승인이 다다다다다
어, 하면 되겠다.
다다다다다 다리를 들어가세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이렇게 구겨 이렇게 나는 너무 편해.
예, 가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겨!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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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식구들이 여기 왜 와?
어, 모르겠어요. 이거 근처에 사촌 언니 결혼식이랬는데 그래서 왔나?
아, 시끄러. 나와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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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나와!
안 돼요.
아유!
아파요. 선생님 앞에.
아유!
아,
아, 모르겠네 진짜.
아, 아파요. 아, 진짜 꼈다고요.
예.
넘어졌어.
아니에요. 넘어지면 안 되는 거죠?
아, 아니, 괜찮아.
내가 힘들어서 엎어버린 거야 그냥.
그대로 놔둬도 있을 것 같은데.
완전 대박을 진짜. 끊어진 상태에서 정말 막 질겅질겅 오징어 오징어 아 오징어 사올 걸 그랬다.
음, 진짜로. 네.
그때 물에 불리겠죠.
그러니까 질겅질겅은
이렇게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처음에는 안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뭐야 이렇게 하다가 두 번째 하다 세 번째는 약간 막 맛있게 하다가 어 뭐하는 거지 하면서 그러면서
하다가 세 번째는 음 또 왔고.
야라.
거의 이제 근접해서
어 거의 다 왔어. 성 성공 쫙 했어. 오빠 여기 앉아 있어.
가렸다가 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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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죽었어.
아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진짜 휘, 스윙해. 일로 와봐봐. 자, 근데 오, 자, 오빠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뛸 거야.
한번 연습 보고 진짜 잘했어.
그러니까 머리 위로 정말로 스윙을 해야 돼.
네. 네.
진짜 엔진하는
진짜 내려맞는다.
아, 일단, 일단 가까이 와.
아니 아니 가까이서 좀 해봐야 돼.
여기 스윙, 스윙.
어, 가까이서 그래 쓱
어.
선생님이 두, 두 배 했는데
일어나면서.
하나, 둘,
힘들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근데 아 진짜 머리 이렇게 머리가 아니라 머리 있는 부분을 해야지 확실히 되게 효과가 좋을 거야.
어.
이렇게 하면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이 위, 이 위로 손, 손이 이렇게 정말로 와야 돼. 이렇게 지나가야 돼.
음 그럼 당연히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거 막 이래.
어?
내 때린다니까.
이렇게 내가 구십 도로 하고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네가 칠 때 되면 하나, 둘, 셋.
좀 더 가까이 와야 돼.
어?
왜냐면 그러면 거짓말이야. 거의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일어나면서
알겠어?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지나가야지. 픽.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하나, 둘, 셋.
둘, 셋.
아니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아니, 승현아, 이거 옆으로, 옆으로 픽 때리고 있는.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이거 있잖아.
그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얘는 더 가까이 이렇게 가야 되고
어, 나 이, 아니, 이렇게 때려야 되잖아요.
이, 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어나서
감독님, 감독님 해주세요, 감독님이. 좋아. 자, 하나, 둘, 셋.
아니, 오! 이렇게 이게 손이 내려가는구나 이렇게.
음, 타임 맞추기 쉽지 않아. 아니, 승현아, 앞으로 더 와라, 오라.
앞으로 더 와. 어. 바로 때리지.
앉았다가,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나서 바로.
여기서 대사하는 거지, 감독님, 그럼.
예예예. 예, 요걸 대사하는 겁니다. 예.
저 손을
딱 때리고.
손의 각도가 직각이야, 지금.
하이크 찍으려고. 하이크야.
어.
자, 너무 딱 일어나면 나와.
자, 흐뭇하게 쓱 일어나셔야 표정이 좋아야 되니까 쓰냐는데.
자, 가- 가볼게요.
네. 리허설 한번 하고 갈게요, 자.
네. 네.
자, 오케이. 자, 리허설. 자.
아니 지금 이게 일자야.
자.
자, 리허설 한번 할게요. 자, 자, 큐.
일어난다며, 이거.
뒤통수 마음껏 치라고 기회를 줘도 못 치네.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선생님이 한번 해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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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얼른 가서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맞는 건 정말 퍽 소리가 나는 것처럼 칠 거고, 그거를 내가 머리를 이렇게 들 거란 말이야. 거기에 네가
네, 진짜 치세요.
진짜로?
진짜 때려.
우리 튀어나올
어찌됐건 간에 이 타이밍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자, 봐봐. 자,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리허설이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자, 이제 좀 친다. <laughs> 자,
아니, 그냥, 그냥 한 번에, 아, 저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음, 슈테일 땐 한 번에 칠게, 그냥.
네.
네, 딱 맞으면 본능적으로 딱 쳐다봐야 되잖아.
네.
네, 네, 탁 맞고.
이쪽! 이쪽이 진짜.
그 이제 빼다로 좀 돌아.
예.
그 일로 오고.
쳐다보는 듯한, 그죠?
밑에는 끊고.
자, 그럼 표정으로. 막 이런 표정, 자.
지금 살짝 빠졌다가.
하나, 자, 예.
지금 무섭지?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어우, 웃으면 안 돼.
그 앞에, 그 앞에 나와야 돼.
웃으면 안 돼.
그 그림자.
웃으면 안 돼. 맞고 웃으면 큰일 나.
자, 갈게요.
그러지 말고 연필을 뭐 쓰는 척 하면서.
오케이.
좀 잠깐만, 저, 전 이거
어, 손, 손은 이렇게 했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계속 이렇게 느끼려고.
어, 그러니까 이 자꾸는 있고.
어? 이거 선생님 건데 부담 사세요?
어, 그냥. 왜냐면 똑같은 조건에서 해야 되니까.
음. 자, 가볼까요?
예.
자, 카메라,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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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
와!
큐.
쉽잖아.
죄송한데 한 번만 더.
예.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네. 소리가 약해 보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예.
네.
그리고 승현이가 이렇게 할 때 머리를 조금만 이렇게 좀 해주면. 어.
예.
어, 그래, 그래. 것 같은데. 그래, 조금 약한데, 아니, 너무
에?
러닝이 좀 약해 보였어.
에?
장난, 장난 같아.
에?
자, 한 번 더.
에, 엄마. 점점 그럴수록 작아져요.
자, 가볼게요.
잠깐만요.
지금 머리. 지금은 머리 좀 잘해.
좀 잘해서.
예. 왼쪽 볼에.
아, 진짜.
이거 받으시고 저 정말 제대로 써먹어주시면 안 돼요?
연두색 수건 어디 갔어?
벗겨줘?
어? 아, 그
지나가시죠. 자, 갈까요? 갈게요.
알겠습니다.
자, 지나가시면 비 옵니다. 오케이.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아요.
사퇴!
선생님 이거!
제발 둘이 해결 좀 해요.
아니요! 이거 받으시고 저 정말 제대로 써먹어주시면 안 돼요? 제대로 하면 그때 돈 주시면 안 되나요? 못하면 한 푼도 안 주셔도 괜찮아요. 저 선생님 프로가 되고 싶어요.
프로?
네, 프로요. 저보고 생 아마추어라면서요. 아마추어 말고 프로가 되고 싶다고요.
수건 없냐? 수건, 수건 없나요? 수건.
수건, 수건.
해피 타임, sweet time, 커피 한 모금 그리고 너의 생각. Oh, happy time, sweet coffee time. Happy, happy coffee time.